기상 관측이 시작된 이후 115년 만에 115년 만에.
115년 만에
115년 만에 최악의 호우가 기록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와, 씨, 지금 하늘에 구멍이 뚫렸는지 어제부터 지금 비가 억수로 쏟아지고 있는데 충청도 쪽에 뭐 호우주의보가 발령되면서 완전히 청주 시내 지금 물에 잠기고 난리가 났어요. 온 동네 지금 자동차가 침수가 되고 막 하천이 범람을 하고 지금 긴급 상황이란 말입니다. 긴급 상황. 저희 동네는 제가 혹시나 해서 한번 싹 둘러봤는데 다행히 별 피해는 없는 것 같고, 한 가지 특이사항이 있다면 <laughs> 자, 이쪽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물이 많다고? 여기가 원래 어떤 곳이냐, 해성우유 주식회사 1편인가? 거기 보면 여기에서 저희가 컨텐츠를 찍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여기 조지랑 벚꽃놀이 했던 길이거든요. 저 이렇게 물 많은 거 처음 봤어요.
꿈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아유아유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몽땅 망해라.
아무튼 뭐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저한테 연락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살아있냐, 텐트 무너진 거 아니냐, 죽은 거 아니냐 했는데 저는 지금 잘 살아있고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오늘 찍게 됐습니다. 참고로 텐트는 작살이 났어요. <laughs> 씨발. 우와, 야, 바닥에 안 닿아. 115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 자, 제가 살고 있는 베란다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거의 뭐 워터밤이에요, 워터밤. <laughs> 일단 뭐 비에 흠뻑 젖어서 아주 처참한 몰골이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뭐 마시고 빈 컵으로 여기 올려놨었거든요. 가득 차가지고 찰랑찰랑할 정도로 지금 비가 왔어. 근데 요 컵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무슨 일이야. 다라이 안에 물이 한 개도 없었거든요. 가득 찼어요, 가득. 와, 얼마나 비가 와야 이게 가득 차는 거야. 근데 뭐 바깥 상황은 이렇다 쳐도 지금 텐트 안 상황이 좀 굉장히 심각해요. 자, 한번 봅시다, 텐트 안이 어떤지. 아, 지금 텐트 안에 들어오자마자 곰팡이 냄새가 진동을 해요. 하루 반나절 만에 이렇게 되냐? 보이세요, 곰팡이? 여기 베개에도, 그리고 이쪽은 보이죠? 물 담겨있는 거. 씨. 폭우와 싸운 흔적들. 여기에도 물 가득 차있고. 어떻게 이렇게 비가 많이 와?
형! 건우야 괜찮아?
혜성아!
어떡해?
혜성아, 형 이제 어떡하냐?
아, 들어와 들어와.
혜성아, 형 어떡하냐?
아! 곰팡이 냄새 좆된다 여기. 다 버려 그냥 이거.
뭘 버려, 내 삶의 터전인데 이씨.
아니 이거 곰팡이 핀 거 봐. 이거 지금 안 보여.
야, 근데 하루 만에 곰팡이가 저렇게 됐어.
그러니까 좆됐어요. 여기 살면 형 죽어 일찍.
너가 좀 핥아라, 곰팡이 좀. 우리 같이 치우자.
아니야 알았어. 못 도와주면 되는데.
그냥 복구 작업만 좀 도와줘.
도와줄게.
끄덕. 자, 이제부터 그러면 말랭 텐트 복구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온다고 해서 비가 좀 약해졌을 때 다 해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참고로 자원봉사자 황혜성 씨가 오셨어요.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네네, 하세요.
평소에 자원봉사만 받기만 하시다가 오늘 직접 해보는 기분 어떠신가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쪽이 어릴 때 받았잖아요. 그쪽이 어릴 때 컴퓨터 국가에서 지원받았다고 들었는데.
본인 얘기 아닌가요?
<laughs> 네.
자, 복구 작업하자.
아, 난 다 옮겼다 이제. 내 할 일 다 했다. 수고해. 열심히 살아.
혜성아, 곧 있으면 대구로 간대.
어?
피해가. 너네 집 괜찮아?
<laughs> 우리 집은 고층이라서 괜찮아.
끄덕. 자, 이제 웬만한 정리는 끝났고 텐트 방수 작업을 할 건데, 제가 때마침 미리 사놓은 요거 방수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자, 근데 요걸 사용해보기 전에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왜냐면 전에 텐트에도 제가 싸구려 방수 스프레이를 뿌린 적이 있는데 3일 지나게 찢어지더라고. 텐트가 삭아가지고. 야, 이게 왜 이렇게 찢어지냐? 와, 이게 지금 손만 대도 찢어져.
그냥 그래, 이거 이렇게 자꾸 벌리면 찢어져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뭐 괜찮은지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방수 테스트를 바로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여기 쿠션, 그 다음은 요거 티셔츠. 이 상태로 이제 30분 동안 말려놨다가 방수 테스트를 진행할게요. 30분 까드! 자, 30분이 지났습니다. 30분 동안 잘 말려졌고, 솔직히 저는 요게 물을 막을 거라는 생각은 별로 안 들거든요. 약간 불신이 있는데 일단 요 쿠션부터 잘 받아진 빗물을 가지고, 자, 뿌립니다. 하나, 둘, 셋! 이게 뭐지? 젖기는 젖었는데 옆으로 튄 애들은 한 개도 안 젖었어요. 이게 아마도 오래되고 보풀이 좀 많이 나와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티셔츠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한번 믿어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물 뿌려주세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어, 뭐야? 이게 지금 보니까 방수가 돼요. 여기는 안 뿌린 데고 여긴 뿌린 데거든요. 이쪽은 안 젖었고 여기 젖은 쪽은 제가 보니까 안으로 들어와서 딱 젖은 것 같아. 젖는데? <laughs> 씨발, 이게 뭐야? 아니, 방수가 잘 안 되나? 자, 뭐 일단은 방수가 조금은 되는 것 같으니까 뿌려주긴 할게요. 작업 한번 해봅시다.
끄덕. 자, 뭐 물난리가 심하게 났긴 했지만 말랭하우스 방수 작업도 잘 했고 복구 작업도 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요즘에 비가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오는데 여러분들도 비 피해 많이 없으시고 몸 건강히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사실 별로 안 괜찮긴 한데 괜찮아요. 안녕.